안녕하세요. 공터에서 전에 다니는 양석민입니다. 와! 오늘, 오늘은 뭐, 어, 삼각형의 분류. 예각은 세 각 다 예각인 것을 예각 삼각형이라고 하고, 둔각은 한 각이 구십 도가 넘은 걸 둔각 삼각형, 삼각형이라고 하고, 직각은 한 개, 한 각이 한 구십 도가 구십 도인 삼각형을 직, 직각 삼각형이라고 하, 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가는 먼저 딱 보면 그냥 구십 도가 안 넘어서 다 안 넘어서 그냥 예각 삼각형이고, 음, 자로 재보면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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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가는 그래서 예각 삼각형에서 정삼각형입니다. 나는 여기가 딱 봐도 구십 도가 넘으니까 둔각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나는 둔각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입니다.
음.
나는 제, 자로 재보면 자로 재보면 두 개는 길이가 똑같고 여기만 달라서 이거는 구십 도가 안 넘으니까 예각 삼각형에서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
음.
이건 세 변이 다 달라서 구십 도가 한 개도 안 넘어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입니다. 마는 딱 봐도 직각이 상, 직각인 게 하나도 없으니까 여기가 둔각이고 그 다음 여기는 딱 봐도 다 똑같아서 이거는 둔각 삼각형에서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가는 여기가 직각이어서 여기가 직각이고 딱 봐도 여기가 다르니까 음, 반은 직각삼각형에서 세각의, 세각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입니다. 여기가 직각이고 음, 두 각이 같으니까 직각삼각형에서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마지막 안은 딱 봐도 여기가 직각이니까, 그리고 여기 직각이고 딱 봐도 여기가 다르니까 이거는 직각삼각형에서 세각의, 세각의 길이가 모두 다른 삼각형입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
와!